할렐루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피지선교회 대표 윤재성 목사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자녀가 세계적인 리더가 되기 원하십니까? 여러분 자녀가 이 시대의 다윗, 요셉이 되기 원하십니까? 저도 그렇게 원하고 예수 한국 복음 통일을 위한 기둥들이 바로 여러분의 자녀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게 훈련받고 있고 지금 충분히 그런 리더의 자질들을 아이들이 배우고 있습니다. 이번 기회에 또 필리핀 현지 이끌라 학교 방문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겨 여러분들에게 소개하려고 이렇게 또 핸드폰 앞에 섰습니다. 어, 여러분 지금 이끌라 크리스찬 스쿨에서 아이들이 실시간으로 수업을 하고 있는데요. 이번 유월 달에 한 달 동안 Acting School을 만들어서 직접 움직여서 현지에 가서 수업하는 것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이 아이들이 어, 줌으로 어, 영상으로 만나던 선생님들을 직접 얼굴을 만나고 또 하루 종일 영어 수업을 하면서 영어권에서 영어로 대화하면서 확실하게 listening, 또 확실하게 speaking을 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었습니다. 한 달간 삼십 일간 필리핀에 머물게 되고 이끌라 크리스찬 스쿨의 기숙사에서 머무르게 됩니다. 너무너무 좋은 일이고 코로나로 인해서 가지 못하던 우리 현지 학교를 이제는 코로나 검사만 해도 갈 수 있고요. 물론 일 차, 이 차 백신을 맞으면 그냥 들어가고요. 백신을 맞지 않더라도 코로나 검사 음성 확인서가 있으면 영어로 된 확인서입니다. 그걸 가지고 필리핀에 나갈 수 있습니다. 너무나 귀한 기회를 우리 선교회에서 또 열심히 팀장 레이첼 선교사님께서 준비해 주셨습니다. 어, 이번에 비용은 어, 비행기를 포함합니다. 그냥 숙식을 포함합니다. 교육비를 다 포함해서 비행기 왕복과 숙식 교육비 백오십만 원에 놀라운 비용으로 이번 Acting School을 계획하게 되었습니다. 어, 백오십만 원 들으면 굉장히 큰 것 같지만 한 달 내내 먹고 자고 또 그 안에서 액티비티도 하고 수업도 하고 심지어 비행기를 왕복할 수 있도록 티켓팅까지 해드립니다. 이것은 이끌라 크리스찬 스쿨의 박헌남 이사장님의 어, 혜택 또 헌신 또 희생으로 이번에 이루어지게 되었습니다. 아마 다음번에는 이런 금액으로 할 수 없을 것 같고 금액이 올라갈 수밖에 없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현지에 가서 영어권에서 살아볼 수 있는, 또 현지에 선교지처럼 방문도 하고 아이들의 영어 실력 또 문화를 체험할 수도 있고 현지 액티비티를 통해서 세계를 자신의 가슴 안에 담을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여러분에게 열려졌습니다. 꼭 참여하셔서 이번 Acting School의 주인공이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모집 인원이 삼십 명으로 제한이 되어 있어서 모두가 갈 수는 없습니다. 먼저, 어, 신청하고 삼월 오일까지 입금하는 순서대로 삼십 명을 선착순으로 자른다고 하니까 방송 보는 즉시 빨리 신청하셔서 이 기회를 놓치지 않기를 바랍니다. 아침 저녁으로 매일 기도회가 동일하게 진행되고요. 그리고 주중에는 아, 영어 수업과 또 현지 선생님들과 특별 수업, 그 다음에 오후나 저녁이나 또 특별한 주간에는 선교지 방문과 문화체험까지 다양하게 모든 걸 준비해 놓았습니다. 자세한 것은 포스터와 안내문을 참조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Acting School 유월 한 달 동안 함께 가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자녀들을 응원합니다. 화이팅!